고객중심의 마케팅 전략 제1장 마케팅의 기초 개념과 이해. 마케팅이란 무엇인가?
기획팀에서 마케팅팀으로 발령을 받다니 큰일이네. 요즘 마케팅이 중요하다고 해서 회사 내에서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데, 아, 그동안 기획만 했지 마케팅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뭘 알아야 일을 하지. 마케팅이 도대체 뭐야? 이봐 무대리, 마케팅팀에 온 걸 환영하네. 아, 마부장님, 앞으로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나야말로 잘 부탁하네. 마케팅팀에 어려운 점은 없는가? 어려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나에게 이야기함세. 사실은 마부장님, 저하고 커피 한 잔 하시겠습니까? 사실은 제가 기획팀에만 있다 보니 마케팅에 대한 개념도 잡히지가 않네요. 너무 걱정하지 말게나. 자네 실력은 이미 정평이 나 있으니 쉽게 적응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네. 일단 마케팅팀에서 무엇을 하는 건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지. 무대리, 자네는 마케팅이 무엇인지 아나? 마케팅이라고 하면 뭐가 떠오르나? 글쎄요, 마케팅이라.
마케팅은 이제 너무나 일상화된 용어가 되어 누구나 어디선가는 한 번씩은 들어본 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작 마케팅이란 무엇인가라는 물음에 선뜻 이것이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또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마케팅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자신의 의견을 작성한 후 확인해 보기를 클릭해 보세요. 광고, 홍보, 세일즈, 판촉, 경품, 이벤트 등등이 연상되실 겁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마케팅의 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마케팅이 과연 무엇인지 본격적으로 알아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마케팅의 정의와 개념, 마케팅의 근본 대상인 소비자의 필요와 욕구, 고객과 고객의 욕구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를 클릭하여 살펴보세요.
마케팅의 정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같이 마케팅에 대해서 같이 공부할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산업경영학부의 이은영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재미있게 여러분과 같이 마케팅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요, 마케팅이란 무엇인가 라는 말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마케팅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마케팅하면 어떤 말이 먼저 떠오르십니까? 네, 영업, 판매, 홍보, 광고, 이런 것들이 많이 연상들 되시겠지요. 예, 이런 모든 것들이 마케팅을 구성하는 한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바로 마케팅은 아닌데요. 그럼 과연 마케팅이란 무엇일까요? 마케팅이 지금은 굉장히 일반화된 말이지만 막상 또 마케팅이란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고 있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마케팅이 무엇인지 그 말의 의미와 정의와 개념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케팅이란 말은 우리말로 번역되기가 굉장히 힘든 말입니다. 그래서 보통 그대로 마케팅이란 용어로 쓰게 되는데요. 근데 이 말을 자세히 살펴보면 마켓과 ing라는 단어로 구성된 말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켓은 무슨 뜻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시장이란 뜻이죠. 그러면 ing는 무슨 뜻일까요? 영어에서 ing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네, 현재 진행형이죠. 하고 있는 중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두 말을 합치면 시장이 움직인다. 현재 진행 중인 시장. 그래서 다시 말하면 항상 변화하고 움직이는 시장을 관리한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마케팅이란 것은 변화하는 시장, 움직이는 시장, 정체되어 있지 않은 시장, 이런 시장에 대한 관리와 그 시장을 만들어내고 시장을 창출하고 또 시장을 관리하는 그런 것과 관련된 연구 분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